몇 번 해보셨는데요?
세 번?
다 한국인이에요?
<laughs> 네, 지금까지 운이 안 좋았어요, 딱히. <laughs> 처음에 다 싫죠.
별로였어요, 그분들?
<laughs> 같이 살아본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 사람이 이제 사랑하게 되면 조금 바뀌잖아요.
조금 그, 음, 막 같이 살아도 봤다고요? 진짜 사랑한다, 이런 것까지 해줄 수 있다. 막 돈 빌려달라고 하면 돈 빌려줄 수 있어요?
빌려줬어요. <laughs> 아니, 진짜 빌려줬어요. 아직 못 받았고. <laughs>
한국인들 그걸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결혼을 안 할까요?
돈. 폴란드는 그런 거예요. 마음만 맞으면 둘이 그냥 일 열심히 하고 뭐 돈 나중에 같이 벌 수 있지. 근데 한국에서 어 나는 준비 안 됐다, 결혼할 생각이 있는데 계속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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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또 한 명이 서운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헤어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
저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무조건 같이 살아보는 게 맞다고 봐요.
토리 씨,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래요?
안녕하세요. 저 빅토리아고요. 네, 그래서 토리로 부르세요.
토리. 네.
현재 한국 나이로 스물여섯이고 한국 생활 팔 년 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한국에 언제 들어오셨어요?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일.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시네.
<laughs> 네, 거짓말 하면 안 되니까.
몇 살 때 처음 오신 거죠?
<laughs> 한국 나이로 열여덟.
그 고등학교로 들어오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폴란드에서 고등학교 졸업 안 하고 여기 왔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 있을 때마다 폴란드 갔어요.
졸업을 하고? 네.
저 워낙 공부 좀 <laughs> 잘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시험 있을 때만 하고 이제 졸업, 졸업했죠.
아, 그럼 네.
네, 졸업하고 아니, 운이 좋아, 좋은 뿐이죠.
아니, 공부, 공부까지 잘하신 거예요?
네.
오실 수는 있는데 한국에 아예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계기가 있어요?
뭐 딱히는 없고 그냥 여기 와서 되게 뭔가 마음이 편했어요.
딱히 없고.
약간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
딱 오셨을 때 사람들의 주위 한국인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반응이 좀 어땠어요?
그때 엄청 잘해주셨죠, 나. <laughs> 어릴 때 와가지고 지금은 못생기지만 <laughs> 그때는 귀엽고 네, 조금 볼살도 있고 한국어도 그렇게 잘 몰랐고 처음에.
네. 아, 그때는 이뻤다고요? 네, 잘해줬다. 어, 폴란드에서도 이쁜, 이쁜 얼굴이신 거죠?
저는 몰라요. 저는 한국에 너무 오래 살았기 때문에.
아니, 십팔 세까지 폴란드에서 사셨으면.
그러니까요. 저는 아예 연애 경험도 없어요, 폴란드에서. 연애하는 스타일이 폴란드 스타일인 것 같긴 해요, 아직도.
폴란드 스타일이요? 어, 네.
네, 저는 만나면 조금 오래 만나고 싶고 심, 심심하다, 뭐 그냥 뭐 놀 사람 없다, 그냥 참 연애 조금이라도 해볼까? 이 사람 그렇게 막 완벽한 완전 내 스타일 아닌데 그래도 뭐 심심하니까 연애 조금이라도 뭐 저는 그런 스타일 아니고 무조건 만나면 연애하면 무조건 오래 사귀고 싶고 아예 결혼까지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현재는 솔로고 연애 안 한 지 이제 사 년 이상 됐어요.
그냥, 아, 심심하니까요. 네. 아, 모든 연애를
사 년, 사 년 넘었어요.
사 년이나 됐다고요? 왜 오랫동안 연애를 안 하신 거예요?
할 거 많은데 굳이 그냥 어차피 오래 못 만날 것 같으면 데이트는 아예 안 하는 거 아니죠. 가끔씩 이제 궁금한 사람?
청,
보통, 보통 <laughs> 남자들이 썸은 그 사 년 동안 다 본 적 있죠.
성, 성남.
근데 연애까지 네, 아니었어요.
아, 진짜, 진짜 사귀는 것까지 안 했다.
<laughs> 네.
아, 몇 번 해보셨는데요?
세 번?
폴란드에서 한 번도 안 하셨다면서요?
네.
그럼 한국에 오셔서만 하신 거네요?
맞아요. 한 일 년, 이 년 반 정도?
일 년, 일 년?
조금 오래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나이 비해서.
그럼 그, 그 중에 한국인 분도 계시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죠, 다.
다 한국인이에요?
<laughs> 네.
한국인만 세 번을 만나신 거구나, 그러면.
네, 맞아요. 지금까지 운이 안 좋았어요, 딱히. <laughs> 처음에도 항상 행복하고 처음에도 싫죠.
별로였어요, 그분들?
<laughs> 아, 이제 충분하다. 나는 연애하면서 어떤 사람인지 이제 알게 되어가지고 그냥 진짜 괜찮은 사람만 나타날 때 연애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들었어요.
조금 그, 음, 막 같이 살아도 봤다고요?
같이 살아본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네, 사람이 이제 사랑하게 되면 조금 바뀌잖아요.
음, 좀, 그쵸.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보통?
마음이 바뀌죠. 그쵸.
연애 잘할 자신 있다. 연애 잘할 자신 남자 만나야 할 수 있을 것 같다. 저는 딱 약간 목표는 세웠어요. 어릴 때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네네네.
저는 패션 디자인 하고 싶었거든요.
네네.
어릴 때부터. 근데 엔터 쪽에서 어쩌다가 이제 일하게 됐는데 엔터 쪽에서도 일하면서 조금 인맥 만들고 패션 관련 인맥도 조금 만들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일을 하다가 또 되게 많은 경험, 네. 나중에 이제 패션 하면서 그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사랑했던 사람한테 이런까지 해줘봤다 또는 이런 것까지 해줄 수 있다. 진짜 사랑한다면.
거의 다 해줄 수 있죠?
막 돈 빌려달라고 하면 돈 빌려줄 수 있어요?
빌려줬어요. <laughs> 빌려줬어요. 아니 진짜 빌려줬어요.
아, 진짜 빌려줬다고요?
아직 아직 못 받았고. <laughs> 괜찮습니다. 네, 충분히 충분히 벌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 진짜 이미,
아, 저는 완전 아기 때 연애했잖아요.
네.
지금 지금 생각해 보세요. 한국 나이로 스물여섯. 그러면 마지막 연애 스물두 살 이제 끝난 거죠. 거의 엄청 네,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이제 끝나가지고 진짜 순수할 때 연애했거든요. <laughs> 빠바였죠.
돈도, 그때 돈도 떼이시고. <laughs>
폴란드 이제 학교 때문에 갔는데 근데 네, 싸운 거예요. <laughs> 남자친구랑 전 남자친구 이제 싸운 거예요.
네.
그래서 좀 크게 싸워가지고 아 엄마 이거 안 되겠다. 나 바로 다음날 바로 한국 가야겠다. 그래서 바로 다음날 한국 갔습니다. <laughs> 비행기표 얼마 비싼지 <laughs> 아시겠죠? <laughs>
아,
내 사랑에 약간 빠지면 조금 미친 사람 같긴 해요. 이제는 약간 조금 아 무조건 내 행복은 먼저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때는 너무 순수해서 그냥 뭐든지 다 주고 싶고 열심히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연애.
굉장히 열정적으로 사셨네요. <laughs> 사랑에도 열정적이시고.
네. <laughs> 근데 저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뭐 사랑, 가족, 제 일, 올인 아니면 안 해요. 무조건 백 퍼센트, 이백 <laughs> 아니면 그냥 안 한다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진짜 완전 무슨 굉장히 행복하게 나오시죠.
아, 여기, 여기 내려가요, 뭐. <laughs> 손 주세요. 괜찮으세요? 도와드릴까요? <laughs> 손 잡을게요. <laughs>
네.
토리 씨는 좀 어, 스스로 생각했을 때 어떤 성격이라고 생각하세요?
도파민 중독, <laughs> 아드레날린 중독.
도파민 중독.
계속 새로운 거 해보고 싶어요. 도전해보고 싶어요. 네.
어, 그런 스타일이구나. 최근에
그리고 예술적인 사람, 로맨틱한 사람, 그리고
또 로맨틱 하시니까 다음날 바로 비행기 타고 한국도 오시고
아, 맞아요. <laughs> 강아지 만져봐도 되나?
새로운 거 배우는 것도 좋아하고 동물 좋아하시죠 또.
엄청 좋아해요.
진짜 오줌 싸는 줄 알았네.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없으신 거야.
저는 약간 되게 정말 한국에서 막 엄청 커플들 많잖, 많잖아요.
네.
커플끼리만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많은데 처음에 한 헤어지고 나서 일 년 동안 약간 좀 아쉬웠거든요. 그런 거 못하니까. 근데 이제는 그냥 그 사람들 보면 나도 행복해지고 어 그냥 이 커플 잘 됐으면 좋겠다. 이제 아무 딱히 아무 감정 없어요. 막 외롭다 이런 거 없고 너무 익숙해졌어요. <laughs> 그래서 폴란드에서도 제 친구들이 너는 설마 평생 연애 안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럴 수도. <laughs> 폴란드 가신 적 있어요?
그렇구나. 폴란드 못 가봤어요. 토리 씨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laughs>
갑자기
저랑 비슷한 사람?
비슷한 사람?
네, 이게 조금 저랑 완전 반대 성격도 사귀어봤고 저랑 조금 비슷한 사람도 사귀어봤는데 힘들더라고요. 저는 차라리 저랑 맞는 사람. 지금 쉬는 날이야. 부산 갔다 올래? <laughs> 어, 나도 쉬는 날인데 같이 가자 하는 그런 사람도 맞는 것 같아요.
아, 즉흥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저는 조금 저를 약간 좀 재밌게 이런 일 해보고 저런 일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랑은 조금 저랑 맞고 좀 안전한 사랑 하고 싶어요. 저는 환경 같은 사람?
아,
맞아요? 한, 환경? 환경 같은 사람?
환경이 같은 사람. 아, 비슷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
네.
환경?
잠시만요. 편집, 편집. 한, 환경 아니었나?
아, 한결 같은 사람.
한결. 네. 그래서 제 인생 막 이래가지고 연애는 조금 한결 같은 사람이랑 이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앞으로 하실 연애랑 결혼도 사실상 한국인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상관없어요, 나라.
아,
네. 나라는 딱히 상관없는데 아무래도 계속 한국에 살 예정이니까 환율이 아무래도 조금 <laughs> 높죠.
그러면은
근데 진짜 상관없어요. 네.
토리 씨 남자를 보는 이 관점이 좀 다르실까요? 정해진 건 없어요.
그냥 딱 어떤 사람이 이제 봤는데 오, 이 사람 뭔가 진짜 매력 있다. 근데 약간 살짝 긴 머리 조금 끌리더라고요.
장발.
어, 장발 약간 조금 뭔가 예술적인 느낌?
네. 네.
이게 물어보니까 장발 사람들이 조금 약간 보통 약간 그쪽 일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느낌이죠. 아, 네, 맞아요.
네.
그럼 토리 씨가 지금 스물여섯 살이신데 그러면 나이는 몇 살까지 오케이인 거예요?
두 살, 세 살 차이 제일 좋지만 나머지 다 괜찮으면 열 살까지 네, 만나볼 생각 있을 것 같아요.
네. 살? 한국 나이로 서른여섯 살.
아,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지금 <laughs> 맞나?
아, 근데 아 근데 서른여섯 살도 제 주위에도 진짜 아저씨 같은 서른여섯 살이 있고 그리고 좀 완전
맞아요. 그쵸. 이게, 이게 완전 틀리더라고요, 사람마다. 그런 것 같아요. 이십 대는 그런 거 별로 없지만, 이제 삼십 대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십 대도 그래요. 사십 대 한 초반까지는 그냥 와 전혀 막 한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데도 사십 대인 사람도 있고.
음.
완전 메풀뚝이 아저씨인 경우도 있고.
그쵸, 그쵸. 그리고 엄청, 오, 요, 내 엄마랑 동갑인, 동갑인데? 근데 뭔가 저보다 한 다섯 살 차이. <laughs> 완전 어릴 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뭐, 나이는 그냥 뭐 숫자지.
나이 숫자지.
아, 근데 확실히 약간 좀 나이 차이 있을 때는 다른 문제가 또 생기더라고요.
보는 거니까. 아, 나이 차이 있는 분도 만나보셨네요.
예. 어, 만나봤는데, 그래서 지금은 그냥 한국에서 스무 살 때 조금 진진하게 연애하고 싶은 사람들 별로 없잖아요.
사람들이.
진지하게 보통 연애 안 하잖아요. 대부분 그렇다고 봐요, 저는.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경험으로 보잖아요, 이십 대는.
예, 그, 예.
왜냐면 군대도 갔다 와야 되고, 뭐 대학도 나와야 되고. 그래서 저도 그냥 지금 일 열심히 하고 뭐 서른 되면 조금 <laughs> 진지한 <laughs> 사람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랑 나이 비슷한 진진하게 연애하고 싶은 사람 있겠죠?
진지하게.
음.
그때 만나셨던 나이 차이 많으신 분은 몇 살 차이였어요?
여덟?
여덟 살. 아, 좀, 좀 차이 나네요.
네, 그때는 엄청 좋- 근데 이게 이런 거잖아요. 뭐 예를 들면 서른다섯, 마흔다섯 뭐 차이는 있지만 성인이고 뭐 경험도 어느 정도 있고.
예,
근데 예를 들면 <laughs> 딱 고등학교 나왔어요. 뭐 예를 들면 여자가 아니면 남자가 고등학교 나왔는데 <laughs> 연인인, 그쵸, 스물 뭐 여섯, 스물일곱.
예. 딱 스무 살인데, 예.
그러면 차이 어마어마하겠죠.
엄청나죠. 엄청나죠. 예.
성격 차이도 어마어마 없다고 봐요.
그렇죠, 그렇죠.
열 살도 그렇게 큰 차이.
아, 이제 토리 씨도, 토리 씨도 이제 나이 먹을 만큼 먹어서.
아니요, 아니요. 전 아직 어려요.
아,
아직, 아직 어린다고 생각하고 싶은데 <laughs> 주변에도 너무 동생들 계속 많아지고 있어요.
아니, 그 폴란드에서는 지금 토리 씨 나이면은 노처녀라면서요.
<laughs> 아, 저는 네, 벌써 지금 늦었어요, 결혼. 그래서 그냥 평생 혼자 살려고요.
스물여섯 살이면 완전히 아직 지금 최고이신데, 아, 이십 대 중반이면은 한국에서는 이십 대 중반에 결혼한다 그러면은
스물여섯 정도. 네, 맞아요. 근데 우리 부모님들도 되게 빨리 하셨어요. <laughs> 귀엽다. 야, 진진한 연애하라. <laughs> 시간 낭비하지 마. 어차피 헤어질 거야. <laughs>
연애에 대해서 너무 그것이네.
아, 저는 진지하게 하고 싶지 않으면 그냥 아예 연애하지 말고 그냥 썸 타세요.
네.
썸 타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아니, 연애를 안 할 건데 썸을 왜 탑니까?
그러면 그냥 놀아. 놀고 서로 어, 난 놀고 싶어. 나도 놀고 싶어. <laughs>
제일, 제일 최근에 썸 타신 적이 있으세요?
얼마 됐지?
가신가 일 년 얼마 안 됐네요, 그러면.
만년 이상 됐어요. 이제 봄에 끝났어요. 아, 그런가?
네, 다 하고 계시는구나.
근데 저는 썸에, 썸도 약간 좀, 좀 많이 알아봐요. 오래 알아봐요.
아, 한 몇 달 동안.
오래 알아봐야 이제 약간 천천히, 저도 아무래도 바쁘니까 자주 못 만나요. 네, 썸 타도 자주 못 만나니까.
아니, 근데 궁금해서 그러는데 지금 썸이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썸의 기준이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토리 씨는?
뭐 사람마다 다르지 않아요?
토리 씨의 기준은 뭐예요? 썸이라고 부르는 게 어디까지는 썸이다.
저는 그냥, 그냥 적당히 몰라요. 그냥 약간 느낌? 느낌대로.
그러니까 우리
저는 정해 있지 않아요. 뭐든지 정해 있지 않아요, 감독님. <laughs>
사귄다라고는 안 했는데 그렇죠. 막 일 일, 이 일 이렇게 세는 것도 아니고 연애는 아닌데.
아, 저는 그런 적도 없어요. 일 일, 이 일.
어,
저한테 막 하자고 하는 남자도 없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연애 어떻게 하게 됐냐면 지금까지 세 번 진진하게 연애했지만 그게 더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
예, 예, 아까, 예.
우리 커플이잖아 막 이런 식으로. 나는 너의 남자친구인데. 그래서 그런 뭐 일 일, 이 일 그런 거 해본 적도 없어요. 저는 한 번이라도 해보고 싶지만 그런 거 놀랐어요. 어, 이런 사람도 있구나 이런 거 신경 아예. 근데 저는 그냥 처음에 어 이게 그냥 뭐 자연스럽게 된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질문 딱 약간 깔끔하게 해야 할 것 같아요.
예, 그런 거 해야죠.
아, 요즘 만나는 사람이야. 근데 그 남자가 벌써 어 내 여자친구야 하면 약간 조금 이상하잖아요.
예,
그러면 저, 제가 약간 나쁜 사람 되잖아요.
예, 이상한 사람 되는 거죠, 혼자서.
<laughs> 그죠? 설마 거절 당할까봐 이런 건가? <laughs>
아니, 근데 토리 씨도 그 남자분이 좋으니까 사귀었다고 한 거 아니에요, 지금?
맞아요.
예.
어, 그래서 뭐 알았어 몰랐어.
근데
근데 뭐 나는 너가 아무 말 안 하니까 어떤 관계인지 뭐 딱히 <laughs>
토리 씨한테 어떻게 접근을 했어요, 그 남자분들이? 사귀자. 어, 토리 예쁘다.
아니, 아니요. 그런 거 저는 그런 거 없었어요. 살면서 사귀자라는 말이 드라마에서 많이 들었지. <laughs> 그래서 요즘 썸 탈 때도 그냥 되게 깔끔하게 썸 타는 것 같아요.
진짜 하고 시작하는
그냥 한 뭐 한 달 정도도 만나보고 결정하자고 막 이런 보통 이런 식으로. 왜냐면 시간 낭비하면 안 되니까. 뭐 둘이 바쁜 사람들인데
아, 근데 그건 너무 낭만이 아니지 않아요? 로맨틱하신 분이 너무 로맨틱 아,
로맨틱한 거는 이제 연애 시작할 때부터 로맨틱한 거 많이 해야죠. 썸 탈 때는 적당히 무슨 썸인데 내가 왜 여자친구처럼 막 행동을 해야 돼요? 썸 아무래도 썸 같은 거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어도 썸이어도
저는. 벽.
아,
<laughs> 밖에서 스킨십도 적당히 사람들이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썸 타, 썸 타는 데서 스킨십을 할 수가 있어요?
싫으니까. 할 수는 있는데 막 밖에서 막, 막 엄청 막 같이 뭐 엄청 로맨틱하게 다니는 거 조금 좀 아니, 아니다고 봐요.
네.
그런 거는 남자친구랑 해야죠. 뭐든지 나 여자친구 행동을 해주면 그러면 그 사람 굳이 왜 사겨요?
네.
지금도 좋은데?
아,
지금 책임도 필요 없고 <laughs> 다른 여자도 만날 수 있고 여자친구 없으니까. 여자친구 같은 사람 있는데 또 다른 여자친구 만날 수도 있고 연애하는 거 아니니까. <laughs>
한국 사람들이 결혼도 너무 안 하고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그냥 한국 사람들이 되게 막 일도 열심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 별로 뭐 만날 시간도 뭐 딱히 없고 약간 한국 눈치도 있지 않아요? 너는 왜 약간 폴란드에서 이제 어 나는 솔로야 하면 아 솔로구나. <laughs> 근데 한국에서 어 저는 솔로예요 하면 너 왜 솔로야?
<laughs>
약간 이런 거잖아요. 안 믿어요. 남자친구 있죠? 막 봐봐 만나는 사람 없어? 최근에 뭐 만난 사람 언제 보통 그렇게 물어보지 않아요?
아,
약간 조금 불쌍하게 아 이 사람도 연애해야 되는데 우리 좀 도와주자 이런 마음으로 나중에 보통 조언 같은 거 조언 같은 거 해주잖아요.
이상하게. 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폴란드에서 그냥 어 그렇구나. 그, 어 그럴 수도 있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근데 못생긴 사람?
있으면 저는 뭐 못생긴 사람 없다고 생각하지만 다 취향이에요, 여러분.
네. 네.
못생긴 사람 없어요. 근데 이제 너는 머리만 바꾸면 여자친구 생길 것 같다.
아, 맞아, 맞아.
한국 그런 것 같아요. 약간 pressure 같은 거. 이제 아, 연애는 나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약간 조금 그런 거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한국은. 그리고 여자친구 입으면 완전 와, 막 어떻게 만났어.
아,
사랑 되게 <laughs> 사랑 중독 나라. <laughs> 한국.
사랑 중독 나라.
<laughs> 네.
<laughs> 한국인들 그걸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결혼을 안 할까요? 애도 안 낳고.
돈 그렇지 않을까요? 돈.
물가가 너무 비싸다.
폴란드는 그런 거예요. 마음만 맞으면 둘이 그냥 일 열심히 하고 뭐 돈 나중에 같이 벌 수 있지. 근데 한국에서 약간 어 나는 준비 안 됐다.
맞아요.
결혼할 생각이 있는데 계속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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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또 한 명 이제 뭐 서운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헤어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얘기 저도 많이 직접 들었어요.
한국에 서울에 이런데 집값이 얼마나 비싼지 알고 계세요?
지인들한테. 엄청 비쌀걸요?
노년 지금 혹시
강남, 아, 저는 그래서 포기했다고 했잖아요. 저는 그냥 월세로 평생 혼자 예술하면서. <laughs> 이제 그래서 그런 상상도 안, 안 합니다, 저는.
아니 한
네, 저는 아무튼 돈 그게 안 보는 것 같아요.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이거는 봐요. 돈 별로 없지만 자기 일도 열심히 안 한다. 왜냐면 저랑 너무 틀리잖아요. 저는 뭐 계속 막 열심히 이것저것 해보고. 그래서 안 맞다고 봐요, 그런 사람이. 근데 이제 별로 돈이 없는데 꿈도 많고 하고 싶은 거 많고 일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 오케이죠.
그럼 결혼까지도 할 수 있다.
네, 결혼, 근데 만약에 뭐 연애 이제 하게 되면 결혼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면 돈보다 가장 중요한 건 딱 한 가지.
그냥 저랑 성격 맞는 사람? 그거 일 등? 그 다음에 넌 제일 마지막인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laughs> 근데 이제 뭐 자기 가족들한테 잘해줬으면 좋겠는데 또 어떤 관계인지 모르잖아요.
네.
나중에 물어볼 수 있죠. 근데 처음에 딱히 궁금하지 않아요. 근데 막 자기 아, 부모님들 이제 욕한다 그러면 바로 탈락이죠. 부모님들 진짜 얼마나 자기 자식한테 못해도 욕 하면 안 된다고 봐요, 저는. 네, 그런 그런 사람도 만났어요. 네, <laughs> 그래서 얘기한 거예요, 지금.
아주 경, 경험이 많으시네요, 근데.
너무 저랑 안 맞다고. <laughs> 많아요, 네.
네, 같이 동거도 하셨, 하신 적이 있으세요?
네, 맞아요. 외국인이라서 뭐 특히 사람들이 뭐 나쁘게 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이상하게 안 봐.
폴란드에서도 보통 제 친구들도 그렇고. 근데 폴란드도 다른 게 진짜 연애하면은 보통 진짜 오래 만나기 때문에 연애 시작하고 나서 한 육 개월 안에 바로 같이 살게 돼요, 커플들이. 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최대한 빨리. 어차피 같이, 어, 어차피 나중에 결혼할 테니까 아니면 뭐 그냥 어, 계속 만날 테니까.
최대한 빨리. <laughs> 그거에 좋은 점이 있어요?
돈 조금 아끼고 같이 살기 이제 조금 더 재밌고. <laughs> 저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무조건 같이 살아보는 게 맞다고 봐요. 같이 이제 살아보면 어 되게 그 진짜 최악의 성격이도 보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무조건 연애 이제 뭐 시작하고 나서 육 개월 안에 저는 여행 추천드려요.
그렇게 하면 아, 예, 예.
두 번.
두 번 가봐야 돼요?
두 번, 세 번 갔다 오면 딱 이제 <laughs> 어느 정도 아, 이런 사람이었구나 <laughs> 몰랐었어.
사람의
가끔 뭐 헤어진 경우도 많고 커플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살고
바로 헤어진 적 없는데 그때 헤어져야 되는데 <laughs> 약간 이런 이제는
그러면은 뭐 어떤 점에서 안 좋은 점이 보였던 거예요?
만나다 보면 약간 조금 가스라이팅 엄청 어릴 때 했어가지고 되게 그걸로 영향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가스라이팅? 네.
그래서 무조건 조금 맑은 사람 필요해요.
밝은 사람이 좋다.
<laughs> 네, 너무 막 불만 많고 막 계속 피곤하다 힘들다 하는 사람, 저도 피곤해져요.
아, 한국에서 살면서 나 토리가 가장 많이 변한 것.
이게 이상하게 <laughs> 한국 공기 맞아서 그러는지 건강이 많이 좋아졌어요. 몸이 더 튼튼해졌고 정신 건강이 더 많이 좋아졌고 그리고 약간 좀 더 강한 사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토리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제 어느 정도 정리해서 알고 있고요. 제 자신의 스스로 마, 믿음이 많이 생겼어요. 폴란드에서 이제 살면서 항상 스스로 못 믿어가지고 이제 한국 와서 더 다른 경험, 좀 힘든 경험도 조금 있었고 근데 그 힘든 경험이 있어도 해결도 되게 잘했고 항상 포기 안 하고 계속 도전해봤기 때문에 어, 나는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었다. 그래서 이제 제 자신 믿는 것 같아요.
토리에게 한국이란 집이다.
집이지. 저는 제 집이에요. 아니 근데 집이라는 게 좀 약간 의미 크지 않아요?
이거 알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냥 어, 난 여기 살고 있다 보다 한국 오면 항상 되게 마음이 편해져요.
토리에게 김치란?
사랑.
사랑까지요?
김치를 저를 배신 못 하잖아요. 남자를 저를 배신할 수 있지만. <laughs>
혹시 토리 씨에게 어울릴 만한 멋진 한국 남성분이 있으면은 좀 소개해드려도 되나요?
무슨 소개팅 항상 좋습니다. <laughs>
뭐 저희 촬영 이것도 있겠지만 경기도 이쪽 쪽에 가벼운 여행 좋아요?
오, 조, 좋아요. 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계신가요? 이런 분이? 계신가요?
찾아봐야죠.
<laughs> 지금까지 <laughs> 연애 진진하게만 <laughs> 하는 토리였습니다. 재밌는 소개팅 <laughs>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알겠습니다.
약속해요. 오래 하는 걸로 약속해요.
알겠습니다.
약속해요.